전주비전대학교 2020 전문대 혁신지원사업 13유형이 함께하는 금일 행사는 4차 산업혁명과 포스트 코로나, 교육 환경의 변혁과 신영역의 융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혁신지원사업 대표 프로그램들의 우수 성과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그럼 우리 전주비전대학교의 리더이자 대학 혁신의 선봉에 계신 홍순주 총장님의 말씀을 시작으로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학교의 성과 공유회는 4차 산업혁명과 또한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우리 대학의 교육 환경이 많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우리 학교가 적응하기 위해서 그간에 추진해 오고 있는 교육의 혁신 사업에 대한 중간 성과를 발표하고 또한 그러한 우수한 사례를 확산시킴으로 인해서 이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우수한 사례를 소개한다 그러면은 첫째는 어떠한 지역에 있는 실업자를 구제하기 위해서 재교육하는 사업을 들 수 있고, 또 드론 사업을 들 수 있고, 또 4차 산업과 관련돼서 융복합 교육 등을 우수한 사례로 소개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무슨 코너입니까?
저희는 교사학습 개발센터의 교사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온라인 사태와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콘텐츠를 개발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한 콘텐츠를 어떻게 개발하고 있습니까?
2020년대 우리 대학은 5개 대학의 공동으로 학습자 중심의 정규학점 과정의 코딩 관련 교과목을 개발하고 있으며 치위생과에서 VR 기반의 온라인 콘텐츠 과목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개발된 과목을 통해서 미래의 원격 교육 환경에 대비하고 학습자 수요에 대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2020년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든 대학에서 온라인을 이용한 비대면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그렇다 보니까 가장 큰 문제점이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에 참여를 하고 소통하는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와 4차 산업혁명 시대 이후에는 우리가 기존의 이러한 학습과 기술이 접목된 에듀테크 콘텐츠 개발에 가장 큰 관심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주비전대학을 비롯한 8개 대학에서 공동으로 VR 기반의 구강해부학 콘텐츠를 개발하게 됐는데요. 이제 구강해부학 같은 경우는 이제 단어에서 알 수 있듯이 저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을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을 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는 학생들이 모형이나 이렇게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했다면 지금은 저희가 VR 기반의 실감형 그런 콘텐츠를 개발해서 학생들이 실질적으로 다 관여도 해보고 실질적으로 VR 기반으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만져도 보는 그러한 실감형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의 학습 효과를 높이고자 하였습니다.
혁신 사업을 통해서 학생 상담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저희 진로심리상담센터에서는 학생들이 대학 생활에서 겪는 심리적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 중에 총 3가지의 프로그램을 저희가 안내드리고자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집단 상담으로 학생들을 소규모로 이제 모집을 해가지고 대학 생활을 하는 데에 적응할 수 있도록 자기 성장을 증진시키는 집단들입니다. 두 번째로는 상담 카페로 상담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좀 더 친숙하게 상담에 접근할 수 있도록 카페를 찾아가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흥미로운 주제를 통해서 이제 조금 더 상담을 쉽게 생각할 수 있도록 인식 개선 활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찾아가는 상담 특강으로 집단 상담과는 다르게 조금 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학생들이 현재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주제를 통해서 특강을 진행함으로써 학생들이 조금 더 교육적인 면에서 심리적인 안정을 찾을 수 있도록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4차 산업혁명이 시작이 됐는데 비전대학은 이에 대비해서 어떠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나요?
네, 저희 창의융합 교육원에서는 4차 산업혁명 대응에서 창의 융복합 비교과 과정을 운영했는데요. 두 가지 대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밌는 실험으로 재밌는 실험이란 학생들이 재미있게 실험하며 학습하는데 전공 관련 이론과 실습을 학습하면서 현장 직무 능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도구학습 프로그램입니다. 도구학습 프로그램은 4차 산업혁명 관련 도구를 활용해서 학습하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창의 융복합적인 인재를 양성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저희는 맨 마지막에 비전 엑스포 졸업 작품전에 참여했는데요. 이 작품전에 참여함으로써 학생들의 자신의 작품을 전시하면서 학습 동기를 높이고 자신감을 부여하는 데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의 만족도라든지 참여도는 어땠어요?
학생들이 실무적인 지식과 실습을 배우면서 현장 미래형 인재로 양성하는 데 있어서 만족도가 아주 높았습니다.
혁신 사업을 통해 가지고 우리 학교가 잘하고 있는 취업의 우수 사례는 뭐가 있습니까?
저희 비전대학교 취업지원처에서는 한 16개 정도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대표적으로는 여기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을 위한 하림그룹 특별반이 대표적인 프로그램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하림그룹 특별반은 2018년도에 산학협약을 추진했고요. 최근 3년 동안 총 76명의 합격자를 배출했습니다. 저희 취업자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사후관리를 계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들이 중도에 퇴사하지 않도록 최근에는 총장님과 또 보직차장님들 그리고 취업 관계자들이 직접 하림그룹에 방문해서 1억 원 적금 통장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1억 원 적금 통장의 의미는 본인이 받는 봉급의 3분의 1은 본인을 키워준 부모님께, 그리고 3분의 1은 본인의 적금으로, 3분의 1은 생활비로 쓰면서 그 본인의 3분의 1 적금이 통장에 1억 원이 쌓일 때까지 하림그룹에서 최고의 인재가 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학생들을 사후관리를 진행하고 있어서 최근에 2020년도 교육부에서 발표한 취업률은 78.2%를 달성해서
교육부가 발표한 대학정보 공시 결과 전주 비전대가 2019년 취업률에서 78.2%로 전문대 나군 1위를 기록했습니다.
비전대는 취업 제외자 200명을 뺀 909명이 취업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우리 학교의 취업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금년부터 고용시장이 계속적으로 변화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언택트 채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학생들의 자기소개서를 AI로 분석해서 그 학생들의 직무에 맞는 기업체를 실시간으로 매칭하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활용하고자 합니다. 본교에서는 특히 빅데이터 시스템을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의 이력서를 상시적으로 빅데이터에 업로드함으로써 그 학생의 직무에 맞는 AI 인공지능으로 그 직무를 분석해서 맞는 기업체를 매칭시키는 그런 시스템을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는 포스코에 이번에 입사한 학생이거든요.
예.
축하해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예, 저는 대기업 생산기술직에 취업을 꿈꾸면서 전주비전대학교에 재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전주비전대학교에 입학하면서 또 다양한 대기업 맞춤 프로그램 등을 이용하면서 그 속에 좀 세부적으로 면접 컨설팅이나 그리고 또 인적성 준비, 또 자소서 작성 등 다양한 프로그램 등을 활용하면서 저의 역량을 단기간에 향상시키고 또 최종적으로 포스코의 취업이라는 꿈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비전대학교에 재입학하게 된 동기가 뭐예요?
제가 주위에서 이제 생산 기술직을 취업해서 좀 꿈을 이루는 이제 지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지인들을 보면서 저도 늦은 나이지만 좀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다는 용기를 얻게 되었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어서 비전대학교에 입학하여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유턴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 유턴을 고려하고 있는 학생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전주 비전대학교는 이제 꿈을 꾸는 학교가 아니라 꿈을 이루게 해주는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꿈을 꾸는 학생들이라면은 좀 용기를 갖고 비전대에 입학하셔서 이런 다양한 이런 취업 프로그램 등을 활용해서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에 그 혁신 지원 사업 가운데 창업 지원 혁신 프로그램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나요?
네, 저희 창업교육센터에는 VTS 2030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VTS 2030은 비전 트렌드 스타트업의 약어로 창업 트렌드를 반영하여 이론부터 실습까지 실무적 과정을 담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VTS 2030은 2019년도부터 매년 20명 정도의 수료생을 배출하고 있으며 2020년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글로벌 셀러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짐에 따라 저희가 2020년에는 23명의 수료자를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소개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요?
네, 이것은 산업수요 맞춤형 인재 양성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대학에서 산학연계 실무 역량 콘테스트 및 경진대회를 진행했고, 주요한 그 프로그램으로서는 비전 엑스포입니다. 뉴 노멀 시대를 선도하는 4차 산업혁명 기반의 졸업작품전을 추진 테마로 하여 학생 창의 혁신 및 직무 역량을 제고하였습니다.
가정용 식물 재배 시스템 웹과 앱을 제작하였습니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렵고 힘든 코로나 시기에 열심히 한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화장실, 샤워실 및 관리사무소를 가운데 중앙에 위치하였고 남녀노소 관계없이 올 수 있도록 최대한 선정하였습니다. 축구장을 어떻게 1300이 어떻게? 이쪽은 축구장, 저희가 계획한 것은 이쪽 부분은 아니고 이쪽은 기존에 있는 용호 근린공원이고.
굉장히 좋은 게 많았어요. 특허도 낼 수도 있고 창업까지는 아니지만 연결될 수도 있고 해서 심사위원들이 굉장히 아주 감명을 받았습니다.
셋, 둘, 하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2020 비전 엑스포 졸업작품전을 축하해 주십시오.
비전대학교 학생들이 미래를 위해서 아낌없는 도움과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졸업작품을 준비해오신 학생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개성 넘치는 아이디어와 재능을 가진 여러분들이 참으로 자랑스럽습니다.
다시 한번 뜻깊은 전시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비전대 화이팅!
졸업 작품전에 제일 우수한 것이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이번 졸업작품전에서는 특히 2회 심사를 거쳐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 등을 포함한 36개 기관상을 학생들에게 시상하였습니다.
뭐 특허 받은 건 없습니까?
예, 이번에는 작년 13개에서 올해 16개로 특허를 좀 더 증가시켜서 학생들이 작품의 질을 좀 더 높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주 비전대학에는 많은 외국인이 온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 외국인에 대한 특별한 교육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네네. 저희 학교에 지금 211명의 외국인 유학생들이 재학 중인데요. 그 재학생들을 위한 특화 프로그램인 오늘 우물 구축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에는 이제 도움, 배움, 즐거움, 체험 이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어서 맞춤식 교육과정을 운영했는데요. 먼저로는 여기 문화체험, 그리고 학생들이 학교에 들어오면 실제적으로 활용도가 높은 구글 클래스나 그리고 이메일, PPT 활용할 수 있는 기초 교육들을 실시하였고요. 그리고 체험으로서는 이제 학생들이 단기 집중 교육을 받아서 취업 역량을 강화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저희 대학이 이제 취업 명품 대학으로 알려져 있고 이번에 나군 취업률 1위 대학으로 선정이 되었잖아요. 저희 유학생들에게도 동일하게 입학이 곧 취업이 되는 대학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글로벌 취업처를 발굴하고 있고 산학협력 프로그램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전주 비전대학에 온 외국인들은 다른 대학과 다르게 특별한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취업과 관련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까?
네. 네. 네, 먼저 저희는 그 글로벌 기업들을 발굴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2019년도에는 대만의 기업인 나인서클과 MOU를 체결하고 취업 약정형 계약을 체결해서 작년에는 2명의 학생이 그리고 올해에는 5명의 학생이 인턴 과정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는 미얀마의 지사가 있는 SMK라는 기업과 MOU를 체결하고 지금 2명의 유학생이 지금 취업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다른 프로그램으로는 예를 들면 MOU를 체결한 그런 대학들과 산업체 현장 체험학습 그리고 교재 개발 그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취업 역량도 개발하고 실제로 준비된 학생들을 취업시킬 수 있는 그런 프로세스를 구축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Xin chào tất cả mọi người, mình tên là Nam, mình đến từ Hà Nội. Hiện tại mình đang làm việc tại công ty Vsystem Go. Hiện tại thì mình đang làm ở công ty Khuôn và mình đang làm ở team lắp đặt.
Chào, tôi là Nguyễn Quang Giang, hiện tại tôi đang làm việc tại Hàn Quốc.
Xin chào mọi người, mình là Bùi Văn Bình và mình đến từ Hải Phòng. Hiện tại mình đang làm ở công ty Eunhae Kiok Hàn Quốc.
Xin chào mọi người, mình tên là Dương Văn Minh, mình đến từ Bắc Ninh. Hiện tại mình đang làm ở công ty Eunhae Kiok ở Hàn Quốc.
Xin chào, tôi là Phan Văn Khang, là học sinh Việt Nam đến Hàn Quốc du học được 3 năm và hiện tại đã tốt nghiệp ở trường Đại học Jeonju Pichon. Hiện đang làm ở công ty Quốc Tô Thức Trang.
빠르게 변화하는 4차 산업혁명 시대. 지역 대학은 새롭게 변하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혁신 교육을 바탕으로 지역을 넘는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고 보다 나은 현장 직무 교육으로 사회에 필요한 숙련된 인재를 육성함으로써 학생들의 자존감을 높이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국가 균형 발전에 이바지하는 지역대학. 배움의 기회를 놓쳤던 사람들에게는 눈높이에 맞춘 학습자 중심의 교육을 제공함으로써 이들의 꿈이 되살아나는 지역대학은 희망의 징검다리입니다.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는 지역대학, 학생 성공시대를 여는 든든한 발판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불확실한 미래, 당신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곳, 바로 지역대학입니다. 이 캠페인은 전주비전대학교 후진학 선도형 사업단과 함께합니다.
3유형 사업은 우리 학교가 이 지역 사회의 어떤 지원을 위해서 하고 있는 사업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한 사업을 위해서 어떠한 홍보를 하고 계시나요?
저희가 이제 성인 학습자들을 모집을 통해서 취업 프로그램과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을 지금 제공하고 있고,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현재는 오프라인 활동이 조금 어려운 상태라 온라인으로 이제 홈페이지와 SNS를 통해 가지고 홍보를 진행하고 있었고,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좀 완화되는 시기에 맞춰서 지자체, 유관기관, 그리고 예비 학습자들과의 소통을 성실히 수행하였습니다.
오케이.
비전대학의 혁신지원 사업에 특이하게 후진학 선도형 사업이라는 걸 들었는데 이게 무슨 프로그램입니까?
네, 저희 후진학 선도형 사업은요, 전북 지역 성인 학습자를 대상으로 맞춤형 평생 직업 교육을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는 취약계층의 취창업을 활성화하고, 그리고 실직자를 재취업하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4차 산업과 관련해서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주 목적이 있습니다.
그럼 비전대학에서는 지역사회에 많은 공헌을 하고 있는데 이런 사업들 중에서 특이할 만한 대표적인 사업이 어떤 게 있습니까?
현재는 그 미래 인재형 양성 사업과 관련해 가지고요. 지금 2차년도까지 275명 정도를 도의회와 경찰청과 컨소시엄을 맺어서 현재 드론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드론 교육들이 활용이 되는 데가 어디에 있을까요?
네네. 저희 전북 지역에서는 태풍이라든지 이런 홍수가 났을 때 전북 지역의 이제 고령화로 인해서 실종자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그 실종자를 찾는데 이제 골든타임을 많이 놓치는 경우가 있었고요. 따라서 이제 경찰청에서 이제 요구를 하셔서 저희가 이런 드론을 활용한 실종자 수색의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그런 좀 특이한 케이스로 저희가 교육을 진행을 하고 실제 업무와도 연관이 있게끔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 전라북도가 농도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 전라북도가 농도인데 이 4차 산업과 드론 직무 향상 교육을 통해서 전라북도 도민들한테 어떠한 프로그램 준비되는 게 있나요?
실질적으로 이제 방제 부분에서요, 이제 드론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 방제는 현재 저희가 호남 평야를 기준으로 다양한 일자리가 창출이 가능한 부분이고요.
네.
실질적으로 고령화로 인해서 농약 부분을 실질적으로 이제 넓은 면적을 방제하기가 힘든 실정입니다.
음.
따라서 그 부분을 드론이 대체하여 새로운 젊은 친구들한테는 일자리를 제공을 하고요. 고령화로 인한 농업 부분에 대한 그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을 하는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주 비전대학이 이러한 그 교육을 통해서 전라북도 도민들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현재 경찰관 74명이 드론 자격증 취득 과정을 지금 이수 중에 있습니다. 또 전북청에 구성되어 있는 콜 드론팀 15명의 경찰관도 드론 직무 역량 향상을 위한 체계적인 교육을 지금 전주비전대학교에서 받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좋은 교육 기회를 마련해 주신 전주비전대학교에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전주 비전대학교의 후진학 선도형 사업단에서 추진해온 여러 사업들을 전북 도민과 함께 공유해서 더욱 큰 발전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서비스 러닝 성과대회를 통해 현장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 의미 있었고, 조원들과 현장에서 적용할 수업들에 대해 준비하는 좋은 경험을 가졌습니다.
저는 먼저 학과를 졸업 후 병원에 취업을 함과 동시에 전공 심화 과정을 배워서 학사 학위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에.
저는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입사하여 커리어를 쌓아 최연소 과장이 되는 게 제 비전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뭔가 앞에서 말을 시작하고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아. 응?
저희가 멘토멘티를 진행하면서 공부가 안 됐던 날이 좀 한 번 있었는데 그 부분을 저희 교수님이 캐치를 잘 해주셔가지고.
네, 저는 다시 할 의향이 있습니다.
네, 저도 다음에도 참여할 것 같습니다.
네, 할 겁니다.